마법의 가루 특징 포도당입니다. 포도당을 이렇게 해서 넣으면, 네, 단맛이 우리가 익숙한 설탕의 단맛보다 더 그 음료수의 가, 음료수의 단맛 그런 맛이 납니다. 요거는 지금 pickling 하고 있어요. 오늘은 갓절임을 담그고 있습니다. 갓절임은요, 이렇게 소금으로 살짝 절근 다음에 뜨거울 때 부어야 합니다. 왜 뜨거울 때 부어야 하는지는, 이게 뜨거울 때 부으면, 아, 이거 냄새가 향긋한 게 너무 좋은데? 뜨거울 때 이렇게 부으면 얘가 숨이 확 죽으면서 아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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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삭해요. 그래서 뜨거울 때 얘는 피클 초 만들어서, 양식에서 보면 요거 그 양식 피클 담그는 스파클링이라는 그런 제품인데, 어, 보여드릴게요. 아, 스파클링은 우리 음료수가 스파클링이고, 이 피클링 스파이스 요거 사가지고 여기 조금 넣은 다음에 물을 끓였어요. 그 다음에 소금에 살짝 절인 갓에다가, 네, 갓 피클을 담그고 있습니다. 갓 피클 담그는데 이게 향을 딱 끓여놓으면 엄청 향긋해서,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걸로 군데군데 잘 이렇게 부어주면은 색깔이 이게 뜨거울 때 부어준 거하고 차가울 때 부어준 거하고 뭐가 틀리냐면, 색깔이 이게 뜨거운 게 딱 닿으면은 노란색으로 노란색으로 여기 물들어요. 그래서 이게 뜨거울 때 부으라는 게 그래서 그런 거고, 뜨거울 때 이렇게 부은 데하고 안 부은 데는 나중에 제가 영상 또 만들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일 분 삼십 초 영상이었습니다. 오반디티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고!